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칠일 월요일. 우선은 주말 동안 어, 수면 시간을 기록하지 못했습니다. 월요일이니까 어제는 열두 시 이십 분에 잠들고 아침에 일곱 시 이십 분에 일어났어요. 일곱 시간 잤네요. 확실히 이렇게 오래 자면은 평소보다 말을 좀 부드럽게 더 유연하게 잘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오늘은 월요일, 목표는 운동 쉬고 일곱 시에 일어나 보려고 계획 중입니다. 음, 금요일날 같은 경우, 아니, 내일이 화요일이니까 반대네요. 이게 되고 월요일은, 월요일은 토요일 날은 되게 늦게 잤어요. 두 시에 일어나서 열 시에 일어났고, 그리고 일요일 날도 한 시 정도에 자서 늦게 일어났죠. 그리고 아홉 시간 매일 여덟 시간 정도 자. 이게 목표이고, 추세를 쭉 보면은 그래도 수면 시간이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 이게 취침 시간이 이때로 잡아서 이때가 목표예요. 취침 시간. 한 열두 시가 목표죠. 이때 자는 게 베스트입니다. 기상 시간 목표는 이제 최종적으로는 여섯 시인데 우선은 이제 일곱 시 정도 자고 있어요. 이제 자기개발 시간을 봤을 때 정리를 해보면은 시간관리 어플을 이용해서 지난 며칠 동안 시간 사용 기록 통계를 보고 있습니다. 음, 칠월 십사일 거. 칠월 십사일에는 음, 한 게 없어요. 칠월 십사일이 언제죠? 금요일. 이때 아무것도 못해요. 오히려 금요일 날은 인터넷만 고양 뭐 사실상 책도 못 읽고 그냥 일 끝나고 와서 술 한잔하고 얘기 좀 하고 그렇게 힐링 시간을 가졌는데 중요한 건 미래를 위해서 어떤 일이 일어날 수 있도록 자산을 쌓아야 되는데 아무것도 못했어요. 아, 나는 어떻게 보면 돈만 간 좀 결단이 부족했다 그런 생각이 드네요. 칠월 십오일도 놀았겠죠. 거의 높은 확률로 십오일인데 그래도 이때는 독서를 세 시간 했어요. 그래도 토요일 치고는 여행한 것도 아니고 너무 시간 좀 허비했다. 그럼 일요일. 일요일은 두 시간 이십 분. 두 시간 이십 분. 물론 독서를 한 두 시간 이십 분 했고 역시나 이것도 한 삼십 분 했을 것 같고 이것도 뭐 이때 오십 분 했겠죠. 운동, 인터넷, 핸드폰 뭐 사십칠 분, 오십 분이나 마찬가지. 운동은 삼십 분 했고 뭐 강의, 강의 십팔 분 들었네. 그래가지고 여행도 안 하고 아, 텅 빈 시간 뭐 이렇게 해서 어떻게 이런 미래가 달라질 수 있을까요? 일요일도 사실상 이런 한다고 상대방이 내 미래를 책임져 주는 것도 아닌데 나 자신에게 더 집중하고 결단해야 소중한 시간들을 흘려보냈습니다. 허망합니다. 이거 죄예요. 죄. 까비요. 시간을 낭비.
그러면 오늘 월요일은 어떻게 시간을 보냈을까요? 일하는 시간 제외하고 오늘 월요일 같은 경우에는 십칠 일인데, 아, 이거 무슨 전화통화 한 시간이네. 이건 좀 넘겨줬고, 인터넷은 어쨌든 오십 분, 독서는 겨우 이십이 분, 운동도 했는데 이십이 분, 신문도 깔짝 봤는데 뭐 한 오 분, 뭐 한 게 없네. 뭐 자율정행 육 분 있다고. 사람 관계도 요즘 애매합니다. 글쓰기도 안 하고 기도, 기도는 한 삼십 분, 얘는 한 사십 분 할 것 같아요. 결과적으로 오늘 생산적으로 활용한 시간이 집에 일곱 시 정도에 와가지고 네 시간 참 진짜만 없이 나이가, 나이가 이렇게 많은데 기회가 점점 줄어들 텐데 미래를 위해서 투자하는 시간이 너무 없습니다. 적어도, 적어도 독서는 한 육십 분은 했어야 되고, 적어도 한 삼십 분, 아이티도 적어도 한 사십 분은 했어야 되고, 뭐 신문도 읽으면 좋죠. 한 삼십 분. 최소 한 두 시간 사십 분은 해야 되고, 뭐 사업보고서라든지 이런 거 자꾸 읽으면 최소 세 시간 십 분 해야 되는데 절반도 못한 거랑 마찬가지. 에휴, 그래도 이제 제일 중요한 건 이 부분이에요. 열두 시, 열두 시에 잔다. 이 결단력. 저한테 지금 제일 중요한 이 결단력. 열두 시에 잔다. 요즘에 읽고 있는 책은 티벳 사자의 선택, 이 책이에요. 우선은 이런 식으로 카운트해서 빠르게 표로 정리하면서 읽고 있어요. 뭐 줄치고 읽는 것도 좋은데 구조화시키면서 읽기는 이게 제일 좋은 것 같더라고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